향이 피어오르고
착한 아이는 말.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중요한 고객이 찾아왔네? 말한 건 지켜. 규칙을 어기다니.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교육 시간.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합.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발전이 없네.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애들 장난이야.
화내지 말자. 심신이 깨끗이 깨끗이.
규칙을 어기다니.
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교육 시간.
한꺼번에 덤벼, 얼른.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잃고 얻는 건 당연해.
직접 나서야 하다니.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예쁜 거 처음 봐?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우리 얕보면 큰코 다쳐.
전해줄게.
세상이 낙엽됐군.
진심 깨끗이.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교육 시간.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열려라 참깨. 흥, 거기에 빠져봐.
규칙을 어기다니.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흥, 무너져라.